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각 면에 일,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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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적혀있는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가 있다 그랬습니다. 이 상자를 여섯 번 던진다 그랬을 때 n번째 바닥의 다음 면에 적혀있는 수를 에이엔이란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사실은 뭐 상자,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라 그랬으니까 주사위의 눈이 일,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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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고 보면 되는 거고, 정육면체 주사위를 던졌을 때 맨 윗면에 나오는 거나 맨 바닥에 나오는 거나 사실은 차이가 없잖아요. 그렇죠? 맨 윗면에 나온 걸 바닥이라고 보면 되잖아요. 그래서 어 그냥 주사위를 던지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시 대신에 일반적인 주사위가 아니고 눈에 일, 두 개 있고 이가 네 개 있는 그런 거예요. 일이 나올 확률은 얼마냐면 육분의 이, 이가 나올 확률은 육분의 사, 삼분의 일, 삼분의 이의 확률을 갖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랬을 때 처음 세 개 나온 눈의 합과 나중 세 번 나온 눈의 합이 처음 게 더 커야 된다. 자, 그렇게 될 때 이것일 때 에이원과 에이사가 다 일이었 조건부 확률을 구하라는 거죠. 그렇죠? 이런 조건을 만족할 때 이것도 될 확률, 그런 거죠. 자, 보겠습니다. 에이의 일 플러스 에이의 이 플러스 에이의 삼, 이 값이 얼마보다 커야 돼요? 에이의 사, 에이의 오, 에이의 육의 합보다는 커야 된다. 사실은 이제 이러한 값들은 가장 커봐야 이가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이가 세 개 나오고 나왔을 때 여기는 이, 이, 이 나오면 안 되죠. 크다니까. 그죠? 그러면 적어도 이가 두 개, 일이 한 번 나오는 경우, 이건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없잖아요. 자, 이렇게 큰 경우가 있을 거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줄여서 이 하나, 일 두 개가 나오는 경우 있을 거고, 일 세 개가 나오는 경우 있을 거고. 그렇죠? 이 각각의 확률을 이제 계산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경우. 그럼 여기가 이제 하나 줄여서 이가 두 개 나오고 일이 하나 나오는 이런 경우가 있을 거다 이거죠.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야 돼요? 이것보다 더 적어야, 적어야 되니까 이 하나, 일 두 개 나오는 이런 경우가 있을 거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일, 일, 일이 나오는 경우가 있을 거고, 그럴 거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이쪽에 하나 더 줄여서 이, 일, 일이 되는 경우가 있을 텐데, 이렇게 되는 경우는 여기는 전부 일, 일, 일이 나오는 경우밖에 이제 해당되지 않는 거죠. 그렇죠? 자, 이거 전부 계산한 게 이 각각의 확률을 계산해서 더하면은 뭐가 나오죠? 분모에 해당되는 이 조건을 만족하는 확률이 되는 거고, 그런 경우도 이것들 중에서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것 확률을 따로 뽑아서 그걸 분자에 올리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제 볼게요. 이렇게 된다는 것은, 이렇게 된다는 것은 앞에 세 개가 이, 이 나와야 돼요. 이것은 뭐냐면 삼분의 이의 확률로 세 번 다 이, 어, 이가 나오는 거죠. 그런데 이것도 돼야 돼요. 그죠? 동시에. 두 번째는 이건 뭐냐면, 어, 삼분의 이의 확률로 두 번은, 두 번은 안, 어, 이가 나오고 삼분의 일의 확률로 한 번은 일이 나오고 그러는 거죠. 그런데 이건 이, 이, 일 이렇게 나와도 되지만 이, 일, 이 나와도 되고 일, 이 나와도 이거 세 가지가 있는 거죠.
자, 이건 앞에는 똑같으니까, 그죠? 앞에는 삼분의 이의 세제곱으로 똑같고, 뒤에 건 이게 삼분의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삼분의 일의 얼마? 이 제곱이 되는데, 일이 두 번 나와야 되니까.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몇 가지? 세 가지가 있을 거다 이거죠. 이가 첫, 이때 나오는 경우, 여기가 이가 되는 경우, 여기가 이가 되는 경우, 그렇죠? 자, 이건 어떻게 되죠? 삼분의 이의 세제곱 앞에 거 곱하기, 여기는 얼마 되죠? 삼분의 일의 세제곱. 더 이상 다른 방법은 없죠. 그죠? 자, 이것도 이제 계산하면은 이건 어떻게 되냐면은 삼분의 이의 제곱 두 번 이가 나오고 삼분의 일의 일 제곱에서 한 번은 일이 나오는데, 이건 순서가 바뀔 수 있잖아요. 일이 여기 나올 때, 일이 여기 나올 때, 일이 여기 나올 때. 그래서 이것도 곱하기 삼 한 것이, 그죠? 곱하기 삼을 해주는 것이 앞에 거예요. 그 앞에 거에다 이제 뒤에 건 어떻게 되냐면은 삼분의 이의 일 제곱, 삼분의 일의 이 제곱 곱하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가 여기 나올 때, 여기 나올 때, 여기 나올 때 해서 세 가지가 있는 겁니다. 자, 이거 볼까요? 앞에 건 똑같이 삼분의 이의 제곱 곱하기 삼분의 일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이 되고, 곱하기 여기는 얼마죠? 삼분의 일의 세제곱이 되는 겁니다. 자, 이건요. 삼분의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삼분의 일의 제곱되고, 앞에 것은 이거 자리를 여기가 이가 나올 때, 여기 이 나올 때, 이 나올 때 해서 이것도 곱하기 셋. 이게 이제 앞에 거고, 뒤에 건 삼분의 일의 어, 세제곱이 되겠죠. 자, 어, 이거 분모는 어차피 똑같이 삼의 세제곱, 삼의 제곱, 삼의 일 제곱에서 총 삼의 육 제곱은 분모는 똑같아요. 그쵸? 그래서 분모는 똑같으니까 분자만 계산해 써보면은 이의 세제곱, 이의 제곱, 이의 오 제곱에서 삼십이에다가 삼을 곱하니까 구십육이 나옵니다. 분자만. 그죠? 이 경우는 어차피 분모는 똑같이 삼의 육 제곱이고, 그죠? 팔에다가 십육에다가 이거 곱하면 십육에다가 삼을 곱하니까 이건 사십팔이 나옵니다. 그죠? 자, 이건 얼마 나오냐면 이의 세제곱에서 팔이 나옵니다. 자, 이건 얼마 나오냐면은 여기는 이의 제곱 사, 삼, 십이가 있고, 그쵸? 육이 있습니다. 십이에다가 육을 곱한 거예요. 얼마 나오죠? 칠십이가 나오네요. 자, 이 경우는 이제 얼마 나오냐면은 이의 제곱에다가 삼 곱하는 거죠. 십이가 나옵니다. 자, 이 경우는 얼마 나오죠? 두 가지, 예, 세 개에서 여섯 가지 나옵니다.
이거 전부 다 더한 것을 얼마로 나눈 거, 삼의 육승으로 나눈 게 어, 분모에 들어가는 거죠. 이 조건을 만족할 때, 자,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걸 찾아볼게요. A의 일도 일이고 A의 사도 일인 경우, A의 일이 일이 될 수가 없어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여기 나온 이 경우의 수에서는, 이 경우의 수에서는 A의 일도 일이고 A의 사도 일인 경우가 없어요. 근데 이제 여기 아래 경우에는 있겠죠, 그렇죠? 자, A의 일이 일이고 A의 사가 일이 나오려면 이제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되되 첫 번째가 일이 나와야 돼요. 여기 하나는 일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렇죠? 첫 번째가 일이 나오는 경우로. 자, 이거 확률을 이제 계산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어차피 삼분의 이의 제곱이고 삼분의 일의 일 제곱인데 앞에 건. 그죠? 근데 첫 번째가 A의 일이 일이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일, 이, 일이나 일, 일, 이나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앞에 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뒤에 것도 마찬가지로 A의 사가 일이 나와야 돼요. 그죠? A의 사가 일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그냥 나올 수 있는 확률은 삼분의 이의 일 제곱에다가 삼분의 일의 제곱이었는데 앞에 게 일이 나오는 경우는 여기가 일 나오고 이, 일 나오는 경우와 일 나오고 일, 이 나오는 경우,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곱해지는 거죠. 자, 여기 아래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이거 앞에 건 똑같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 곱하기 삼분의 이의 제곱 삼분의 일의 일 제곱 나오는데 뒷부분은요, 무조건 A의 사가 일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삼분의 일의 세제곱 이렇게 곱해주는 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A의 일이 일 나오는 방법은 마찬가지로 이것도 삼분의 이의 확률로 한 번은 이가 나오고 삼분의 일의 확률로 두 번은 이, 일이 나오는데 일이 여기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일, 이, 일인 경우, 일, 이인 경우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다 이거죠. 근데 뒷부분은 똑같이 삼분의 일의 세제곱이 됩니다. 자, 여기도 결국은 분자는 삼의 여섯 제곱은 똑같으니까, 그죠? 분모는 삼의 여섯 제곱이 똑같으니까 결국은 뭘 할 건가 하면은 분자만 계산할 거예요. 이의 제곱에다가 이를 곱하니까 팔이고 이, 이를 곱하니까 사. 서른두 가지. 여기 잘못한 거 봤죠? 그죠? 뭐냐면은 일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첫 번째 일이 나오는 방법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값은 이가 아니고 이 값도 일이에요. 일. 그죠? 그러면 여기는 얼마 나오면 이는 사에다가 이는 사, 십육이네요. 그래서 여기는 열여섯 가지가 나오는 거고, 그쵸? 자, 여기는 열여섯 가지가 나오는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산하게 되면 얼마냐면 이는 사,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마찬가지로 얼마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분자만 계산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값은 얼마냐면 이걸 다 더하면은 이걸 다 더하면은 이백사십이가 나오고 이걸 다 더하면 이십사가 나옵니다. 이로 나누면 백이십일이 나오고 십이가 되겠습니다. 백이십일 분의 십이가 됩니다. 자, 그러므로 구하고자 하는 P 플러스 Q라는 것은 둘을 더하니까 백삼십삼이 되겠네요. 그죠? 다 이거 계산하고 제가 틀렸어요. 여러분 틀리지 않도록 꼼꼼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답은 백삼십.